만성적이고 복합적인 문제와 욕구를 가지고 있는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지역 자원을 연계하여 문제 상황을 해소하고 변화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께서는 저희 기관에 직접 방문하시거나 전화를 통해서 접수하실 수도 있습니다. 혹은 주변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 계시면 저희 기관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가 직접 찾아뵙고 상담하여 접수하겠습니다.
사례관리 대상자는 다양한 문제 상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대상자들의 문제 상황을 해소하기 위해서 다양한 자원이 필요한데 그 자원이 되어줄 수 있는 기업과 후원자 및 자원봉사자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동행이다.
변화다.
관심이다.
공동체다.
믿음이다. 희망이다.
답신이다. 찾아서 도움을 주는 것.
행복이다.
꼭 필요한 곳에 꼭 필요한 도움을 주는 것.
사립과 사업이다.
우리다.
사랑이다.